자, 블로그가 점점 망해가고 있다는 얘기가 조금씩 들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같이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여기 지금 마케팅 정보 사이트를 보면은 이제 이런 12월 16일 날 이런 의견이 올라왔어요. 블로그도 끝물이지 않을까요? 라는 글이 올라왔고요. 자, 이제 보면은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뭐 블로그가 망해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다, 뭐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이런 있거든요. 그쵸? 자, 그래서 저의 의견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저는요, 이 블로그 관련해서는 사실 지금 블로그 말고 예전에 몇 개의 블로그를 많이 운영을 했었어요. 운영을 했었고, 그리고 몇몇 개의 블로거는 파워블로그로 키우기도 했습니다. 체험단 전용 블로그 리뷰, 뭐 맛집 리뷰나 아니면 IT 전자기기 리뷰 블로그들 해봤는데 사실 그쪽은 맞지 않아서 점점 적게 됐고요. 지금은 제 강의하는 마케팅 정보, 뭐 SNS 정보 아니면 수업 관련된 거 내용을 올리기 위한 용도로 블로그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 데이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정확히는 언제부터 제대로 했냐면은요, 한 3월부터 제가 이 블로그를 새로 개설했어요. 이번 연도 3월달. 그리고 한 6월 때까지, 네, 이 6월 때까지는 그냥 약간 테스트 개념으로 이것저것 올리는 잡탕 블로그였죠. 그러면서 한 7월 달부터 좀 마음을 먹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11월 데이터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정확히는 지금 12월이니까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데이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쨌든 간 블로그는 열심히 잘 키우고 있고, 제 SNS 분야 그리고 영상 분야로 정보를 올리면서 블로그가 성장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블로그만 보는 게 아니라 저한테 직접적으로 연락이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블로그 글을 보고 뭐 수업 요청을 하겠다거나 강의 요청을 하겠다거나 이런 분들도 조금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 블로그라는 것 자체가 정말 예전하고 비교해서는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너무 많아졌고, 그리고 마케팅 파워가 조금 많이 줄어들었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이 블로그라는 거는 아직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아직도 있고, 본인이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 네이버 블로그를 안 한다는 거는 조금 약점이지 않을까. 네, 대기업이면 모르겠는데 이제 막 시작하는 중소기업이고 뭐 1인 스타트업이고, 네, 1인 기업이고 프리랜서 라고 한다면은 블로그 관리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시다시피 네이버의 검색 점유율은 아직도 많습니다. 아직도 많고요. 그리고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 네이버 지도는 정말 많이 쓰고 있죠. 이 네이버 지도는 네이버 마이플레이스랑 연결이 되고, 그리고 이 마이플레이스는 네이버 블로그 연결하고도 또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를 저희가 손 떼놓고 관리를 안 할 수는 없는 입장이고요. 특히나 요즘에는 가면 갈수록 개인 퍼스널 브랜딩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정보만 많은 블로그보다는 정보 플러스 내 개인적인 이야기가 들어간 블로그에 굉장히 신뢰도가 많은 상황이고, 이번에 네이버 블로그 광고 작성 기준이 좀 달라졌죠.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네이버도 그 글에 대한 신뢰도를 조금 조금씩 높이려는 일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여기 쇼텐츠라고 해가지고 숏폼에 대한 이런 부분이 또 생겼죠. 네, 이런 것들이 생겼다 보니까 네이버가 짧은 지식 그리고 짧은 영상에 신뢰도 있는 컨텐츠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띄우려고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전하고 비교하자면은 좀 더 노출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쟁력이 많이 생기기는 했지만 아직도 찾는 사람들은 많이 찾고 있고, 블로그를 하지 않으면은 내 사업에 대해서 뭔가 알리는 수단이 많이 약하다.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는 아직도 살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보가 많은 거는 맞아요. 갈수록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필요한 분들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진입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만큼 이 수요 있는 컨텐츠를 제대로 올리고 나만의 이야기를 같이 올리면은 좀 더 신뢰성이 높은 블로그가 되고 연락망이 계속 생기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런저런 의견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블로그가 잘 나가니까 블로그를 한다거나, 유튜브가 잘 나가니까 유튜브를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이런 것들이 잘 나간다거나 해서 그거를 시작한다거나 하는데, 그것들이 다 본인의 정답이 안 될 수도 있고 어떤 부분은 정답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 블로그는 계속 꾸준히 관리를 해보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 싶어요.